좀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
응.
근데 지금 들어갈 수가 없을 것 같아.
이쪽 안에는 괜찮아.
지금 가 쪽으로만 이렇게 지금, 예, 돌고 있는데, 이야, 우거져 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.
아, 밤이 다 떨어져 버네.
예. 네, 새삼이, 어, 지금 두릅을 타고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. 지금. 그래서 이렇게 걷어내고 있어요. 정말 눈이 바쁩니다. 예. 열 번 잘해도 한 번 못하면은 돌밭은 금방, 예, 풀밭이 돼버려요. 세심하게 관리를, 예, 잘 해주는 게 비법입니다. 다른 비법이 없어요.